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호주청정우 앞다리살 사과꽃 떡갈비! 다질게요. 다져서 하게 되면요, 쫀득하면서 고급스러워요. 야채를 살짝 넣으면 소화도 잘 되고 덜 부담스러우시니까 같이 해드릴 거예요. 공간을 주는 느낌? 사과도 다져야지. 육백 그램치 양념을 다 넣어요. 안에 약간 공기를 빼면서 쫀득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치대는 거거든요. 제철 사과로 정과를 만들어서 곁들이려고 해요. 세 숟갈, 물엿도 세 숟가락, 다섯 숟가락, 세 방울. 거품이 가운데로 모였어요. 사과를 투하해. 십 초 불을 끄세요. 이거 보이세요? 나, 튀어나오면서 말리는 거? 떡갈비는 센 불 아니라 중불에서 천천히 굽는 거예요.